캠페인을 완료한 다음 악몽 난이도에서 신성한이 붙은 장비를 몇 개 주운 이후에 가장 빠르게 레벨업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메마른 평원 아래쪽에 지란다이라는 마을이 있는데요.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용사의 최후 던전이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사냥하고 있는 곳이기도 해요. 정예몹이 많고 일반 몹 밀도도 높아서 경험치를 정말 많이 줍니다. 제가 파티원 분들이랑 악몽 던전 39단까지 해보고 지옥의 물결도 해보고 속삭임도 해보고 PVP 지역도 가보고 다 해봤는데 그냥 비교가 안 돼요. 85레벨 고행자 난이도 기준으로 판당 100만씩 경험치를 얻을 수 있는데 한 판에 4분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. 다른 콘텐츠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경험치의 약 2배 이상이니 레벨 욕심이 있는 분들은 꼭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지금부터 자세한 방법에 대해 말씀드릴게요. 먼저 파티원을 한 명 이상 구한 다음에 배틀넷 친출을 합니다. 그리고 파티에서 아까 말씀드린 용사의 최후 던전을 가시면 되는데요. 던전 안에서는 모든 경험치가 공유되기 때문에 가능하면 찢어져서 도시는 게 좋습니다. 저희 파티의 경우도 나눠서 돌고 있어요. 던전에 있는 몹을 다 잡으시면 모든 파티원이 초상화 아이콘을 눌러서 파티를 탈퇴합니다. 그러면 이렇게 던전 앞으로 나와지는데요. 여기서 4명 중에 1명만 던전에 들어간 다음 나머지 3명을 다시 초대해주면 대기시간 없이 바로 던전을 돌 수 있습니다. 물론 글리프 레벨을 올리려면 악몽 던전에 가야 하고 마법부여 재료, 업그레이드 재료를 얻으려면 지옥 물결에도 가야 하기 때문에 조금 전에 말씀드린 용사의 던전만 돈다고 모든 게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. 하지만 leveling 속도에서만큼은 용사의 던전이 압도적이기 때문에 leveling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 번씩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